요셉은 애굽 왕의 친위 대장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종들에게는 그 어떤 소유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몸과 그 목숨도 주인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사는 집도 주인의 것이고, 그리고 먹고 마시고 입는 것도 모두 보디발의 것입니다. 요셉의 것이라고는 정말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 요셉이 신실하게 일하는 것을 보고 보디발이 자기 집에 청지기로 삼았습니다. 왜냐하면 요셉이 하는 일마다 모두 잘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보디발은 요셉에게 모든 소유를 맡기고 그가 어떻게 처리하든지 전혀 간섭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요셉으로 인해서 보디발의 집은 더욱더 부유하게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래서 모든 정권을 가지고요, 그 보디발의 모든 소유들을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마 요셉의 손을 거쳐서 들어오고 나가는 돈이 꽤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주인의 돈을 빼돌려서 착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언제나 신실하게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오늘 우리가 요즘에 살펴보고 있는 본문에 나오는 이 청지기는 요셉처럼 신실한 청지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아마 주인의 많은 돈을 빼돌렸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가지고 자기와 자기 가족들이 마음껏 그렇게 쓰고 다녔습니다. 어떤 주인이 이런 불신실한, 이런 청지기에게 자기의 소유를 맡기겠습니까? 해고 통보를 받은 이 청지기는 이전에 그랬던 삶으로부터 돌이켰습니다. 자, 이전에는 주인의 돈을 빼돌려서 오로지 자기와 자기 가족만을 위해 썼는데, 자, 이제는 그가 주인의 돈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주인의 뜻이었습니다. 주인이 청지기가 이렇게 하는 것을 보고 아주 기뻐하며 그를 칭찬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주인은 바로 하나님을 상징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바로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은 비유의 결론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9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재물을 주셨습니까? 친구를 사귀라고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물을 주신 것은 우리만 잘 먹고 잘 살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정말 도움이 필요로 하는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삶을 준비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그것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피아니스트가 되려면 이론만으로 되지 않지 않습니까? 반드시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도 실습 현장이 중요하죠. 그것은 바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천국에는 어떤 사람이 들어가냐 하면 가난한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는 그런 사람들이 천국에는 들어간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재물로 가난한 자들을 친구로 삼으면 그들이 우리를 영원한 처소로 영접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보면 어떻게 가난한 사람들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줄 수 있는가? 그들의 능력으로는 사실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주님은 지극히 작은 형제를 자신과 동일시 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들을 도와주는 것을 곧 자신을 도와주는 것으로 간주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고 데려가실 분은 바로 우리 주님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은 계속해서 우리가 이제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10절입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이 말씀은 정말 백번지당한 말씀 아닙니까? 여기서 충성된 자를 이제 원어의 뜻을 살펴보면요. 원어 살펴보면 신실한 자 또는 정직한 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디발이 처음부터 자신의 모든 소유를 요셉에게 맡긴 것이 아닙니다. 보디발은 수년 동안 신실하게 일하는 요셉을 지켜본 후에 자신의 모든 소유를 바로 이 요셉에게 맡겼던 것입니다. 만일 아마 요셉이 신실하지 않았다면 보디발은 절대로 자기의 소유를 맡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지금 우리가 어떻게 사는지를 지켜보고 계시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작은 것에 충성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큰 것을 맡겨주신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지극히 작은 것이란 무엇을 말할까요? 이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지극히 작은 것, 작은 것에 충성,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다라고 말합니다. 자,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지극히 작은 것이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재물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지극히 큰 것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예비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말합니다. 그래서 작은 재물에 대해서도 신실하지 않는 사람에게 어떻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맡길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인이라 해도 신실하지 않는 종에게는 우리의 소유를 절대로 맡기지 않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신실한 자들에게 맡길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11절과 12절도 동일한 말씀입니다. 자, 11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않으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라고 합니다. 아주 작은 세상 재물에도 신실하지 않는 사람에게 누가 참된 것을 맡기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참된 것이란 무엇을 말할까요? 앞에서 같은 말이라고 했죠. 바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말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지극히 작은 이 세상 재물에도 신실하지 않는 사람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절대로 맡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신실하지 않는 사람에게 만일요 하나님의 나라를 맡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정말 부정직하고 신실치 않는 그런 사람에게요, 어떤 회사 사장님이 너 이 큰 회사를 한번 경영해보라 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아마 그 회사를 완전히 망쳐놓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도 그러겠죠. 정말 부정직하고 신실치 않는, 충성되지 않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맡겨놓으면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놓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부정직하고 신실치 않고 충성치 않는 그런 사람에게는 결코 하나님 나라를 맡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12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여러분은 이 말씀이 잘 이해가 되십니까? 자, 너희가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저는 이전에 이 말씀이 정말 아무리 읽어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좀 이해가 잘 됩니까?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참 이 말씀이 정말 이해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일까요? 이게 말이죠. 앞에서 말하죠. 이게 앞에 말씀하는 건 너희가 남의 것에 충성치 아니하면 그러죠. 여기서 남의 것이란 누구의 것을 말하죠? 하나님의 것이죠. 다르게 말하면 우리가 현재 가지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자, 이 땅에서 우리가 현재 가지고 있는 그것을 뭐라고요? 남의 것이다 라고 합니다. 남의 것에 충성치 아니하면. 자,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소유에 대하여 충성치 않으면, 신실치 않으면, 정직하지 않다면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뭐라고요? 남의 것이다 그러죠. 그게 신실한 사람이 되어야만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럼 여기서 뒤에 말하고 있는 너희의 것은 뭘 말하죠? 예, 앞에서 계속 말했죠. 예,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자, 왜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의 것이라 그럴까요? 지금 우리가 소유한 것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남의 것이라고 그러는데, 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것이라고. 왜 우리의 것이라고 그러죠? 예, 영원히 우리가 소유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 세상 재물, 지금 우리가 현재 가지고 있는 이 재물들은 우리가 영원히 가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걸 뭐라고 하냐니까 우리의 소유가 아니라 남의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 반면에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우리의 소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우리의 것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에 정직하지 않다면, 신실하지 않다면 영원한 우리의 것을 줄 수 없다는 말이에요. 자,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이 말은 어떤 말이에요? 줄 수 없다는 말이잖아요. 줄 수 없다, 이런 말이잖아요.
자, 그래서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준다는 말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준다, 이런 말이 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어떤 것이든 우리의 것이 없습니다. 절대로 우리의 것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늘나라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만 영원히 우리의 것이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현재 가지고 있는 이 재물에 대해서 신실하고 정직해야만 영원히 우리의 것이 되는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재물들이 영원히 우리의 것이 될 수 없다는 것이 언제 명확하게 드러납니까? 바로 죽을 때죠. 저는 지갑을 거의 별로 이렇게 가지고 다닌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지금도 지갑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지갑 안에 30만 원 정도가 없으면 불안해서 이제 <laughs> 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리고 이제 어떤 남편들은 절대로 자기 지갑을 만지거나 열어보지 못하게 한다고 합니다. 절대로 내 지갑 만지지 마, 열어보지 말라고. 그런데 그 남편이 죽으면 어떻게 되죠? 숨을 거두는 순간 그 호주머니 안에 있는 지갑을 아내나 자녀들이 꺼내서 그 있는 모든 것들을 모조리 빼버립니다. 그래도 절대로 만지면 안 된다, 절대로 열면 안 된다고 하는 그 남편이요, 단 한마디도 말합니다. 왜 내 지갑을 만져? 왜 내 지갑 열어? 왜 내 지갑 안에 돈 가져가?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이. 왜요? 이제 더 이상 애지중지했던 그 지갑 안에 소중한 것들 넣어놓은 것도 그 남편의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죽음을 맞이하면 우리가 현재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정말 내 것이 아님을 정말 명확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남의 것, 곧 하나님의 것임을 정말로 믿습니까? 아니면 혹시 지금 여러분이 소유하고 있는 그 재물들이 여러분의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또한 여러분이 죽을 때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한다는 것을 정말로 믿습니까? 단돈 10,000원짜리 하나 가져갈 수 없다는 것을 정말로 믿습니까?
우리 인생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돌아간다는 이 엄연한 진리를 정말로 믿습니까? 이것을 정말로 믿는 사람들은 신실하게 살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정직하게 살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참 두렵지 않습니까? 가끔 가다가 은행의 직원이 수십억을 빼돌려서 착복했다 이런 말을 듣잖아요. 그런 말을 들으면 어떤가요? 어떻게 저런 사람이 다 있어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러잖아요. 그 남의 돈이잖아요, 그거는. 그런데 우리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주신 재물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만일 우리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소유를 우리 마음대로 쓴다. 나의 유익을 위해 쓴다. 하나님께는 분명히 어려운 가난한 사람들을 아낌없이 도우라고 주셨는데도 여전히 나는 그들에게는 인색하고 오로지 나만을 위해 쌓아둔다면 어떤 사람하고 같죠? 은행 직원이 수십억을 빼돌린 것이나 내가 그것을 착복한 것이나 다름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저렇게 은행의 돈을 남의 돈을 빼돌리고 막 도둑질하고 그거는 막 크다고 생각하지만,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유를 내 맘대로 쓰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는 나도 도둑이 아닌가 이렇게 우리는 생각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뭘 의미하냐니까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소유를 하나님의 것이라 생각하지 남의 것이라 생각하지 않고 모두 우리의 것이라고 나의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가진 소유를 내 마음대로 쓰고도 이것은 내가 도둑질한 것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목적은 긍휼의 사람들로 만드시기 위함이죠. 정말 주님처럼 사랑의 사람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주님처럼 긍휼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바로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우리는 긍휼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떠나서는 그 어떤 사람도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사랑의 사람이 되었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가난한 사람들의 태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난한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또 그들을 어떻게 도와주는지 안 도와주는지를 보면 우리가 정말 긍휼의 사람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긍휼의 사람이 되어 가난한 사람을 돕는 것이 곧 영원한 삶, 영원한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늘 아침에 꼭 우리 자신들에게 다시 우리가 계속 요즘 살펴보고 있지만 돌아봤으면 합니다. 정말 내가 지금 소유하고 있는 것은 모두가 남의 것, 하나님의 것임을 진짜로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죽을 때는 단 한 푼도, 진짜 1원짜리 하나도 가져갈 수 없다는 것을 정말로 바르게 인정하고 믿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믿는다면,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신실한 종들에게, 정직한 사람들에게, 자, 우리에게 주신 그 물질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정직하게 신실하게 하는 사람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합니다. 우리가 또 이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합니다.